안녕하세요. 진정성 있는 상담사 심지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 근데 또 나와서 이렇게 제가 뛰고 있네요. 날씨가 좀 많이 춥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약간 걸으면서 심리상담사가 되면서 좋았던 점, 그리고 단점, 안 좋았던 점, 이런 점들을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심리상담사가 되면 지금 좋았던 게 뭐냐면 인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많이 깊어지는 것 같아요. 모든 인간관계를 다 경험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담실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저는 물론 이제 대학교 상담센터에 오래 있었지만 처음 시작은 또 고등학교에서도 상담을 했었고, 진로 코칭 이런 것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도 했었고, 뭔가 되게 많은 세대를 아우르다 보니까 지금은 또 학부모 상담, 사설센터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학부모 상담, 초중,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부부, 커플 정말 다양한 문제로 <laughs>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경험할 수 없는 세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간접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깨닫는 것도 많고 그렇게 하는 건 좋은데, 또 단점이 있다면 항상 우울하고 좀 힘든, 정서적으로 힘든 상태에서 찾아오시기 때문에 내담자가 그렇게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많이 북돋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상담사가 건강해야 돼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그래서 기가 많이 빨린다고 하죠. <laughs> 그런 표현을 쓰는데 전문 용어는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서 하고 나면 되게 이제 소진이 되는 느낌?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외향이고 사람들 만나고 이러면서 소통하면서 되게 에너지를 얻는 타입인데, 그런 저도 되게 에너지가 많이 뺏기는 그런 직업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다 모든 직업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듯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현타 있게 현실감 있게 이렇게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데, 제가 아침에 왜 운동을 하고 이 추운 날 영하 12도 <laughs> 이 입김 보이십니까? <laughs> 이렇게 추운 날 왜 운동을 하겠습니까? 정신적으로 뭔가를 하려면 육체적으로도 신체적으로 건강해야지만, 건강한 상담자만 정말 이렇게 내담자를 도울 수 있습니다. 예전 이대 심리학과 시절 그 유성경 교수님께서 쓰신 건강한 상담자만 내담자를 도울 수 있다 이런 책도 쓰셨거든요. 근데 정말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또 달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또 힘내시고 저에게 기운 팍팍 얻어가세요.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상담사 심지였습니다. 안녕!